현충일을 맞아 새겨야 할 마음가짐 5가지. 현충일은 조국을 위해 헌신하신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숭고한 희생을 기리는 날입니다. 단순히 하루 쉬는 날이 아니라 그분들의 넋을 추모하고 그 의미를 되새기며 우리의 마음가짐을 가다듬어야 합니다. 1. 감사와 추모의 정신. 가장 기본이자 중요한 마음가짐은 바로 감사와 추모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자유와 평화는 수많은 분들의 피와 땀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현충일에는 잠시 시간을 내어 묵념하거나 국립현충원을 찾아 참배하는 등 그분들의 희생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고인들의 명복을 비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2. 역사의식 고취. 현충일은 과거를 기억하고 역사를 제대로 이해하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가 겪었던 아픔과 그 과정에서 나라를 지키기 위해 싸웠던 분들의 이야기를 되새기며 올바른 역사의식을 확립해야 합니다. 역사를 통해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설계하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3. 평화의 소중함 인식. 순국선열과 호국영령들의 희생은 평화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전쟁의 비극과 평화가 얼마나 귀한 가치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우리 사회와 한반도의 항구적인 평화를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고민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4. 나라 사랑 정신 함양. 현충일을 통해 나라 사랑의 정신을 함양해야 합니다. 단순히 애국가를 부르고 태극기를 다는 것을 넘어 내가 속한 공동체와 국가를 위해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지 고민하고 실천하는 자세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각자의 자리에서 맡은 바를 다하고 사회 구성원으로서 책임감을 가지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5. 미래 세대에 대한 책임감. 순국선열들의 희생은 미래 세대에게 더 나은 환경을 물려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다음 세대에게 평화롭고 번영된 대한민국을 물려줄 책임이 있습니다. 현충일을 맞아 우리의 역할과 책임을 자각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노력하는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감사합니다.